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미용에 쓰는 매선이 아닙니다. 어디에 쓸 수 있죠?
통증에 쓰는 근골격계 질환이나 이런 질환들을 쓰는 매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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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시죠.
네. <laughs> 권위자시니까.
네. 아, 네. 권위자 아니고요. <laughs> 이제 우리가 아프면 침도 맞고 약침도 하고 또 도침 얘기는 몇 번 드렸었죠. 추나 치료도 하고. 근데 어느 근육이 약해졌다, 인대가 늘어났다 했을 때는 이렇게 몸에 녹는 실 일부를 넣어서 그 실이 녹으면서 콜라겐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통증에도 매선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니, 빼서 알려주세요.
이렇게 생겼고요. 아니, 보여드릴까요?
아, 미안해요. 큰 잘못을. 안 되겠네, 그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잘 보이나요?
실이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고 이거 빼야 보시면 이렇게 실이 있습니다.
네, 빼서 보여줘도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수술용 실이고 PDO, PL 이렇게 종류는 다양한데.
맞아요. 네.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PDO고요. 우리 이제 뭐 내장기 수술도 하고 뭐 어떤 근육이나 이런 부분들 수술할 때도 쓰는 실이어서 뭐 이 안정성은 아주 오랫동안 입증돼 있는 거니까요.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세리 원장님 매선 좀 맞아보셨어요? 서브도 하시고?
아, 그쵸, 맞아요. 저는 이제 제가 허리가 안 좋을 때 항상 원장님께 도움 요청 받아가지고 <laughs> 네, 도움!
아, 도움. 아, 네.
이렇게 외쳐가지고 네.
네, 네. 아, 도움이군요, 제가. 네, 도움.
<laughs> 도움!
네, 네.
이러면 이제 <laughs> 허리 치료를 해주시는데 그럴 때 저는 항상 약침이랑 매선을 같이 맞습니다.
아, 네. 네.
그게 약침만 맞았을 때보다 매선을 같이 맞았을 때 훨씬 통증이 가라앉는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매선을 치료를 하게 되면은 이 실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실이 주는 불편감이 조금 있어요.
맞아요.
그게 근데 본인이 평소에 느끼던 허리 통증이랑은 좀 다른 종류의 통증일 거거든요.
그렇죠. 뭔가 찌릿찌릿, 불쾌한, 불편한.
근데 맞아요. 불쾌하고 이물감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 단계가 지나가게 되면은 원래 있었던 통증이 없어지는 그런 마법 같은 <laughs> 일이 <laughs> 발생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3개월 이상 된 통증이다.
네.
그리고 이제 허리에서 다리를 막 많이 저린다. 그리고 수술을 앞두고 있다. 이런 분들은 좀 많이 한꺼번에 많이 맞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허리만 아파도 목, 허리, 골반, 앞, 뒤로 해서 보통 한 최소 60개에서 많게는 한 100개 정도 이렇게 맞으시면 거의 그냥 수술 한번 하는 것 같은 불편감이 있죠. 근데 한 2, 3일 정도 불편하고는 꽤 많이 좋아지는 경우들을 많이 봤고요. 그리고 한 3주 단위로 치료를 받으시면 아주 심해도 한 6번에서 8번 정도 치료받으시면 꽤 많이 좋아지시니까요. 꼭 매선을 미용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통증으로도 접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아팠을수록 매선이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수술은 저희가 째고 열고 하는 거지만 매선은 그런 과정이 없으니 안심하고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발목 염좌 환자한테 많이 쓰시나요?
네.
네.
발목에 주로 제일 많이 쓰게 되는.
네.
아무래도 발목은 이제 인대가 늘어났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 이 매선이 들어가면은 그걸 지지를 해주는 역할들이 있으니까 네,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